반갑습니다. 행복골프학교 교장 김헌입니다. GATE 32 해외 골프여행 다녀오기. 제주도는 해외인가요? <laughs> 제주도 포함 얘기입니다. 제주도 포함. 골프를 시작하는 것이 하나의 사건이다. 제가 이런 얘기 드렸잖아요. 인생에 있어서 좀 커다란 사건에 해당할 만큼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가야 되고, 또 그걸로 인해서 내 삶의 색깔이 많이 달라지는 경험을 여러분들이 하시게 될 거다, 이런 얘기 드렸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제 직장 생활하고 뭐 결혼하고 또 뭐 결혼 안 한 분들도 계시겠지만 막 이렇게 세상이 요구하는 어떤 색깔대로 살아온 거잖아요. 대학 나와서 열심히 공부해서 취직해서 뭐 이렇게 하고 뭐 이런 소위 그런 어떤 삶들을 살아오잖아요. 그래서 어느덧 20대를 지나서 30대, 40대가 되면 자기 전문적으로 일을 하는 어떤 영역 이외에는 사람도 잘 안 만나게 되고 관심도 잘 안 갖게 되고 뭐 그렇게 이제 점점 점점 좁아져 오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10대, 20대 막 이러면서는 막 고등학교에서 중학교에서 고등학교가 막 다양한 사람들도 만나고 대학교가 대학교에서 동아리 활동해 또 뭐 이렇게 하면서 점점 세상을 이렇게 좀 확장시켜 온 과정이라면, 이제 소위 어른이 되어 와서의 삶, 여기서부터 이제 보통 이제 20세까지의 삶은 부모의 삶이라 그래요. 여기서부터 이제 비로소 내가 살기 시작하는 건데 자기 삶이 이제 시작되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 자기 삶을 시작한다는 것이 이제 먹고 사는 문제를 자기가 해결해야 되고 또 뭐 결혼을 해야 되고 아이를 낳아야 하고 뭐 이렇게 되고 보면 이게 역으로 오히려 좀 점점점 쪼그라들어가는 과정이지 않나요? 그랬던 것 같아요. 주변에 많이 보면. 되게 요때쯤 이제 되게 그 전에 시작하는 사람 조건 환경이 굉장히 좋은 사람이고, 되게 요 무렵에 이제 직장에서 보면 과장, 뭐 부장 이렇게 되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이제 업무적으로나 사업적으로나 또 인간관계 측면에서 골프를 필요로 하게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잘 하면 요 골프를 계기로 해서 이제 관계도 넓어지고 또 경험도 넓어지는데, 오히려 골프라는 계기를 자기의 어떤 존재 조건 속에서 좀 경험과 시도를 확장하는 계기로 삼는 것이 훨씬 더 좋겠다. 골프 그 자체보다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렇게 해서 GATE 32에 배치해 놓은 게, 골프라는 것을 주제로 해외를 한번 나갔다 와보자. 근데 이걸 진짜로 완전 해외라 그러면 너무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서 제가 제주도는 <laughs> 포함시켜 드린 거예요. 거제도에도 골프장이 있긴 해요. 근데 이제 다리로 건너갈 수 있는 건 해외는 아니다, 이렇게 우리가 정하면, 하여튼 해외라 그러면 제주. 그리고 또 실제로 많이들 가보셨겠지만 제주도가 굉장히 이국적인 풍광이 있어요. 가서 보면. 그래서 그런 좀 경험의 폭을 넓히자는 취지로 지금 해놓은 거고, 좀 안내를 드리면 일본 좋고요. 일본 큐슈, 뭐 일본의 골프장이 한 2,500개 정도 있어요. 그리고 일본의 정원이 보면은 굉장히 잘 꾸며놨잖아요. 일본의 골프장들 굉장히 예쁜 데들이 많습니다. 저도 뭐 많이는 못 가봤지만. 근데 요새 이제 일본 제품 불매운동 있고 일본 여행을 잘 안 가고 그래서 당장은 좀 보류. 하지만 언젠가 뭐 기회가 온다면 일본도 굉장히 좋은 경험일 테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많이 가는 데는 이제 태국 많이 가죠. 근데 이게 한 5시간을 가야 돼요. 6시간. 이게 조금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데, 한 대여섯 시간 가는 시간에 비례해서 시간 대비 박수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너무 피곤한 거죠. 5시간 가야 된다 그러면 5박 6일 정도가 맞다는 거예요. 3시간 정도 가면 3박 4일이면 괜찮고요. 2시간 가면 1박 2일이라도 괜찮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주도 같은 데는 1박 2일 다녀와도 충분히 효과가 있는데, 이 태국 같은, 아니 필리핀 같은 데를 보면은 막 1박 2일로 갔다 오면 너무 피곤한 거죠. 갔다가 뭐 정신없고 별로 느낌도 안 남을 거예요. 그래서 필리핀도 괜찮고요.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태국은 관광이 굉장히 발달한 나라잖아요. 관광. 그래서 사회적 인프라나 서비스가 굉장히 발달해 있습니다. 필리핀은 좀 덜해요. 좀 그런 서비스나 시설적인 측면에서 좀 낙후해 있다라는. 근데 골프장 들어가면 괜찮아요. 들어가기 전까지 숙박 뭐 이런 것들이 좀 그렇고, 필리핀도 그렇게, 중국 괜찮습니다. 중국 캐디들이 좀 드세서 그렇지 중국 괜찮습니다. 하이난 뭐 또 위해 이런데 산둥반도 쪽이죠. 그런데도 괜찮습니다. 잘 여행 상품들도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아서 외국은 가면은 주로 이제 뭐 무제한 라운드 이런 것도 태국 같은 경우는 특히 막 하루에 36홀을 돌던 뭐 더 돌던 별로 관여 안 하고 하루 라운드 비용 얼마 이렇게 주어진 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막 한국 사람들 가면 막 아침부터 저녁까지 막 죽기 살기로 노동하듯이 막 하는데, 저는 별로 그런 건 권하지 않고요. 많아봐야 27홀 정도가 적당한 것 같고요. 36홀 돌면 정말 그거 외엔 그거하고 쓰러져 자고 또 일어나서 그거하고 쓰러져 자고 막 이러니까 나중에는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짓인가 싶은 생각이 들고 몸살 나요, 몸살. 그거보다는 이제 태국 같은 데는 이 마사지나 안마 같은 것도 굉장히 퀄리티가 좋고 음식도. 그래서 뭐 저는 사실 어디를 가면 주변에 뭐 관광을 다니고 이런 건 별로 저는 안 하고 별로 권하지 않는데, 그런 프로그램하고 엮어도 좋고, 아니면 근처에 그냥 이렇게 좀 맛있는 맛집을 찾는다든지 좀 휴식한다든지 뭐 이런 기회를 삼으면 좋지 않을까. 태국 같은 데는 좀 제가 권하는 거는 좀 책을 몇 권 가지고 가라. 그래서 좀 오전에 아침 일찍 나온다고 오후에 좀 쉬다가 책도 좀 보다가 마사지도 좀 받고 이렇게 널브러져 있고, 하여튼 그런 해외여행 다녀오기라고 하는 게이트를 통해서 골프의 지평을 조금 더 넓히시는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안내를 드립니다. 열심히 하십시오.